안녕하세요, 쏘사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팰리세이드 신형입니다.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 점 오 터보 칠 인승 사더블유디 팰리세이드고요. 어, 제가 시승은 많이 했었는데 어, 영상을 찍는 건 오늘이 처음입니다. 여러분들께 어, 좋은 정보를 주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시승차 같은 경우에는 어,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, 어, 제가 뭐 디자인 쪽이나 이쪽에 대해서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, 그리고 디자인은 사람마다 호불호가 있어서 어, 저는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체적으로 차량이 뭐 어떤 게 좀 필요한지 아니면 어떤 기능이 있는지 어, 이런 거 위주로 좀 어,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차량을 보시면 어, 아마 이제 크기에 좀 압도가 되실 텐데요. 어, 이 팰리세이드 같이 이렇게 좀 대형에 속하는 차량들은 꼭 필요한 옵션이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이런 식으로 보시면 지금 around view가 있죠. 이 차량이 아무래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런 around view는 필수입니다. 차량의 기본적인 기능이라고 하면은 주행이랑 주차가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. 그 중에서 이렇게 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주차를 좀 편리하기 위해서는 surround view, 이건 꼭 필요, 꼭 선택해야 되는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. 이와 더불어서 지금 보시면 이 주차 폭에도 차량이 굉장히 꽉 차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또 가장 중요한 옵션이 이 바로 원격 주차 보조입니다. 보통 어, 소형차나 가격이 낮은 차량에서도 원격 시동은 많이 있는데요. 이 원격 주차 보조, 요즘에는 사람들이 많이 쓰시는데 어, 원격 주차를 이제 차를 뺐다 넣었다 할 수 있는 이 옵션은 꼭 넣어야 됩니다. 특히 팰리세이드나 이 카니발 같은 좀 대형 차량에서는 지금 보고 계신 around view 또는 surround view, 그리고 스마트 키에 있는 원격 주차 보조 꼭 넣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 디지털 키, 스마트 키가 아닌 디지털 키, 스마트폰 키에도 원격 주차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구매하실 때 꼭 꼭 꼭 고민해 보시고 꼭 넣으시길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기능 위주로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딱 이제 타면 딱 보이시는 게 있지 않나요? 딱 처음에 봤을 때 어? 평소 현대차랑 좀 다른 게 있다 하고 보시는 게 딱 있습니다. 바로 이렇게 생긴 센서가 하나 들어있는데요. 어, 이 센서는 전방주시 센서라 그래서 어, 이제 운전자가 운전을 하면은 이 센서가 운전자가 제대로 운전을 하고 있는지 안, 해, 안 하고 있는지 좀 알려주는 센서입니다. 그래서 운전을 하다가 어, 운전자가 졸거나 아니면 다른 데를 보거나 하면은 알람을 띄워주는 건데요. 이 센서 같은 경우에는 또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. 이 센서를 또 껐다 켰다를 할 수 있는데요. 어, 이 부분은 좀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비게이션에서 어, 설정에 가서 차량, 그리고 운전자 보조, 여기서 운전자 주의 경고가 있습니다. 여기서 어, 이 옵션이 있는데 여기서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할 수 있는 게 전방주시 경고, 이거를 켜면은 어, 전방주시 알람이 뜨면서 여기 보시면 이런 경고등 모양도 같이 뜹니다. 이 말은 즉슨 어, 앞에를 정확, 정확히 주시를 하고 운전을 하세요, 이런 의미고요. 앞에를 정확히 보고 주시를 하고 운전을 하면은 이 표시는 없어지고 그리고 알람도 꺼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껐다 켰다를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어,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고요. 어, 다음은 이제 밖에서 좀 설명해 드려야 되는데 밖으로 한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팰리세이드에는 어, 다양한 신기술들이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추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마트 키를 들고서 근접을 하면은 차가 저절로 열리고 잠기는 기능입니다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를 들고 가겠습니다. 가면은 잘 보시면 네, 사이드 미러가 열렸는데요. 이때 문이 같이 열렸습니다. 보시면 잡아당기면 바로 열립니다. 또 반대로 제가 이 키를 들고 멀리 한번 가볼게요. 네, 보셨죠? 지금은 문이 잠긴 상태입니다. 이렇게 팰리세이드에는 스마트 키를 들고 가까이 갔다가 멀리 가면은 자동으로 차 문이 열리고 잠기는 기능이 있습니다. 네, 열렸습니다. 다시 가보겠습니다. 네, 잠겼습니다. 바로 이 기능입니다. 이 기술 관련해서 하나 또 보셔야 될 게 있는데요. 차 키를 갖고 가서 문이 여, 열렸죠? 열렸는데 갈 때 잠겼다가 다시 또 가면은 네, 종종 이렇게 안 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는 키를 들고 어, 십 미터 이상 좀 멀리 갔다가 다시 오시면 어, 정상적으로 열립니다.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사용하는 디지털 키에도 똑같은 기능이 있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이게 보통 전기차에 많이 있던 기술인데요. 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차 키를 들고만 있어도 저절로 문이 열리고 잠기기 때문에 어, 탑승과 하차를 조금 더 편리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차 키를 들고 어느 정도 멀리 떨어지면은 저절로 문이 잠기기 때문에 손에 뭐 짐을 들고 있거나 그럴 때는 좀 굉장히 편리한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다음은 이 어, 차량에 달려있는 핸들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어, 이 부분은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요즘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음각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음각이 표시가 되어 있어서 어, 이렇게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각이 표시가 되어 있어서 이쪽을 누르면 문이 잠기고요. 문을 열고 싶으면 이쪽을 누르는 것이 아닌 여기다 손을 네 손가락 이상 갖다 대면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밖에 나와 있는 음각 영역은 잠는, 잠그는 것이고요. 이렇게 안쪽에 손가락을 네 개 이상 넣으면은 차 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헷갈리시고 뭐 같이 누르시던가 아니면은 같이 눌렀는데 뭐 이거 차가 자기 맘대로 작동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, 분들이 많으신데, 밖에 있는 곳엔 문을 잠금, 안쪽에 손을 전체적으로 넓게 넣으면은 열림, 이렇게 작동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부분도 잠고 누르고 막 빨리 하면은 작동이 제대로 되지 않고요. 잠금을 하고 어느 정도 시간이 있다가 문을 열고 이런 식으로 작동하면은 아주 작동이 잘 됩니다. 어떠셨나요? 제가 이 팰리세이드 이번에 시승하면서 어, 디자인보다 기능적인 설명들을 좀 몇 가지 드렸는데요. 어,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기술들이 좀 적용이 빠르게 되고 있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사용하면서 잘 모를 것 같은 부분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. 어, 앞으로도 다른 차량 시승하면서 어, 새로운 기술이나 어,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것 같은 기술들이 있으면 제가 또 영상으로 많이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궁금하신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요. 어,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